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일곱 천사가 받은 일곱 나팔은 무엇을 의미하며 나팔을 하나하나 불 때마다 어떤 일들이 벌어지며 그것은 실제적으로 무엇을 의미하나요? 일곱 나팔은 은혜의 시기가 끝난 마지막 순간에 등장하나요? 아니면 일곱 교회와 일곱 인처럼 기독교 역사의 중요한 전 기간을 아우르고 있나요? 마지막 순간과 기독교 역사 전체 기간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일곱 나팔은 무엇이며 언제 일어날 것인가요? 계시록 8장 1절. 일곱째 인을 떼실 때 하늘이 반시쯤 고요하더니. 일곱 나팔이 무엇을 의미하는가에 대하여 광범위한 연구들이 행해졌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일곱 나팔이 일곱째 인을 뗀 후에 일어나는 사건들로 생각하여 은혜의 시기가 끝난 후에 세상 끝에 땅에 쏟아지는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으로 생각합니다. 이 견해에 의하면 일곱 나팔은 일곱 재앙과 평행을 이룹니다. 또 다른 견해는 일곱 나팔을 마지막 사건이나 연대기적인 사건으로 보지 않고 선악 간의 대쟁투에서 피할 수 없는 성도들의 고통과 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응답을 상징적으로 나타낸 것으로 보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일곱 교회와 일곱 인이 기독교 역사에 중요한 전 기간을 망라하고 있다면 일곱 나팔도 그와 동일한 전 기간을 취급한다고 보는 것이 순리이며 성경 해석법에도 부합됩니다. 일곱 인과 일곱 나팔은 유사점이 있나요? 계시록 8장 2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일곱 인과 일곱 나팔은 모두 넷과 셋으로 묶어서 취급되고 있습니다. 일곱 인이 주로 그리스도 교회사를 다루고 있다면 일곱 나팔은 교회사를 포함한 세계사, 즉 교회와 성도들의 삶에 영향을 미친 세속사를 망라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곱 나팔은 그리스도교뿐 아니라 유대교와 이슬람교에 대한 하나님의 관심도 보여주고 있다고 봅니다. 일곱 인과 일곱 나팔을 비교하면 의미심장한 유사점들이 있습니다.
나팔 재앙을 내리는 진정한 목적은 보복이 아니라 회개케 하기 위함이요, 회개의 때가 신속하게 사라지고 있다는 경고이기도 합니다. 악인들에게는 여전히 회개할 기회가 있습니다. 아직 중보자가 계시고 은혜의 문이 닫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목적대로 회개하는 자들은 거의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첫째 나팔을 불 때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나요? 계시록 8장 6절 7절입니다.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 불기를 준비하더라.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짐에 땅의 3분의 1이 타버리고 수목의 3분의 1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버렸더라. 첫째 천사의 나팔은 도대체 무엇을 나타내는 것일까요? 첫째 천사와 첫째 인이 모두 요한이 아직 생존해 있었던 1세기의 사건이기 때문에 첫째 나팔도 1세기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어떤 무서운 사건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박과 불은 애굽에 내렸던 일곱째 재앙을 연상케 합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사용하는 진노의 무기들입니다. 불은 번개와 뇌성을 동반하는 무서운 현상을 말합니다. 피 섞인 것이라는 것은 에스겔 38장 22절에서 보는 바와 같이 전쟁과 죽음을 의미합니다. 성경에서 땅은 이 세상을 의미합니다. 랑코 스테파노비치가 지은 알기 쉬운 요한계시록에서 첫째 나팔에 관해 그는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첫째 나팔은 예루살렘이 AD 70년 로마인들에 의해 파괴될 때 유대 민족이 없어질 것을 적절히 묘사하고 있다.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나요? 계시록 8장 8절 9절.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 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지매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3분의 1이 죽고 배들의 3분의 1이 깨지더라. 이런 상징적인 표현들은 물이 피가 되어 고기들이 죽었던 애굽의 열 재앙을 연상하게 합니다. 성경 예언에서 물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백성들을 상징합니다.
배들은 나라의 부요함과 국력을 나타냅니다. 3분의 1이란 숫자는 이미 말한 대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탄의 세력이나 그 영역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둘째 나팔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도들을 핍박했던 대로마 제국의 쇠퇴와 그 국력이 약해진 것을 묘사한 것입니다. 스테파노비치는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이리하여 처음 두 나팔을 부는 장면들은 예수님을 죽이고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는 것을 막으려고 초기 교회를 박해하는 일에 가담한 두 민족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예고한다. 셋째 나팔과 넷째 나팔은 연대순으로 처음 두 나팔을 뒤따른다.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났나요? 계시록 8장 10절에서 11절입니다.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3분의 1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이 별 이름은 쓴 쑥이라. 물의 3분의 1이 쓴 쑥이 되매 그 물이 쓴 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로마 제국이 몰락한 후에 세계는 중세기의 암흑시대로 돌입했습니다. 이 기간에 주류 그리스도 교회는 사도시대의 복음에서 떠났고 성경의 가르침을 왜곡했습니다. 부패한 교리들이 교회 내로 몰려 들어와서 성경을 인간의 전통과 학술적인 교훈들로서 대치시켰습니다. 복음 진리는 오염되었고 독단적인 교리 체계로 변질되었으며 그 결과는 참담한 것이었습니다. 기관화한 교회는 성경과 배치되는 죄악적인 관행들을 장려했습니다. 그러므로 셋째 나팔은 중세의 배교와 그 결과 오염되고 독이 섞인 물을 마신 많은 사람의 영적인 죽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계시록 8장 12절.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3분의 1과 달 3분의 1과 별들의 3분의 1이 타격을 받아 그 3분의 1이 어두워지니 낮 3분의 1은 비추임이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셋째 나팔이 영적인 배도로 말미암아 쑥처럼 쓰게 된 중세의 암흑시대를 묘사했다면 넷째 나팔은 그 후에 더욱 어두워진 영적 흑암을 말하고 있습니다.
중세 암흑시대 뒤이은 16세기부터 유럽은 인간의 이성을 한없이 높인 계몽주의, 이성의 시대를 거쳐 합리주의와 자유주의 사상의 지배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리스도교에 타격을 가하고 사람들로 하여금 회의주의와 세속주의에 빠지게 했습니다. 쑥보다 더한 어두움이 복음을 막고 세상을 덮었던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첫째 나팔은 예루살렘이 AD 70년 로마인들에 의해 파괴될 때 유대 민족이 없어질 것을 적절히 묘사하고 있습니다. 둘째 나팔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도들을 핍박했던 대로마 제국의 쇠퇴와 그 국력이 약해진 것을 묘사한 것입니다. 첫째 나팔과 둘째 나팔은 하나님을 적대했던 두 세력, 즉 이스라엘과 로마 제국에 내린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한 것입니다. 두 세력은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달아 죽이는 데 연합했으며 성도들을 핍박하고 죽였던 것입니다. 셋째 나팔은 중세의 배교와 그 결과 오염되고 독이 섞인 물을 마신 많은 사람의 영적인 죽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넷째, 셋째 나팔이 영적인 배도로 말미암아 쑥처럼 쓰게 된 중세의 암흑시대를 묘사했다면, 넷째 나팔은 그 후에 더욱 어두워진 영적 흑암을 말하고 있습니다. 중세의 암흑시대의 뒤이은 16세기부터 유럽은 인간의 이성을 한없이 높인 계몽주의, 이성의 시대를 거쳐 합리주의와 자유주의 사상의 지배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리스도교에 타격을 가하고 사람들로 하여금 회의주의와 세속주의에 빠지게 했습니다. 쑥보다 더한 어두움이 복음을 막고 세상을 덮었던 것입니다. 감사합니다.